지금 부동산 이야기하게 생겼어요. 관세 전쟁에 주가는 폭락하고 자산이 녹아내리는데 어떻게 부동산이 올라요? 대통령 탄핵까지 됐는데 이런 이야기 하시는데 위기랑 침체랑 구분이 좀 어려우신 것 같다. 자, 우리가 집값이 내렸던 거는 경제 위기 때지. 근데 선생님, 규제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규제를 하겠죠. 정부의 규제가 집값을 잡는 게 아니에요.
아파트는 망고쌤.
탄핵이 되고 해가지고 마음이 두근두근 하는 건 알겠는데 지금 현상이 몇 달간 유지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상이 지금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를 아시는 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시장이 돌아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파악을 하고 그 파악한 부분을 가지고 대응책을 마련해야 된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정치에는 변수가 많고 새 정부가 들어서기 전까지는 이 현상이 연속될 것이다. 그래서 그 현상을 냉정하게 한번 알아봅시다. 토호제 이런 상황이었단 말이지. 삼월 십칠일에 이렇게 뻘겋게 달아오른 게 토호제를 하고 나서 송파구가 마이너스로 돌아서 가지고 이런 상황이었는데, 다시 삼월 삼십일일 기준으로 보면 송파가 일 등으로 돌아섰고, 자, 이거 이제 톡방이나 멤버스에서는 계속 말씀드렸는데 다시 지난주 상승분만큼 이제 비슷하게 돌아가기 시작했는데 보니까 노동항이 조금 빨개질라 그랬는데 다시 노동항이 파래지는 그런 수순으로 갔고 송파구는 원래대로 돌아왔어요. 그죠? 이런 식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보기에 빠르게 토호제 재지정의 여파에서 벗어나고 있는 것 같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자, 문제는 토호제 이후에 경기도의 변화에 대해서 우리가 관심이 그동안 너무 없었다. 그래서 경기도의 변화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자, 계속 파란색이었잖아요. 여기부터 좀 이상하잖아요. 가운데 볼록해 달아오르잖아요. 이걸 확대해서 보면 이렇게 돼요. 여기 이게 강남 삼 구라는 거지. 강남 삼 구 밑에 이게 과천이고 나머지는 서울 쪽만 빨갛지 경기도 쪽은 이랬단 말이죠. 강남 삼 구가 반짝반짝 하는 동안에 과천 정도가 따라갔지 경기도는 조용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삼월 초부터 아래가 조금 빨개지기 시작하더니 점점 빨개져서 이제 보이시나요? 점점 빨개지더니 이제 하트 모양이 올라오기 시작해요. 하트 모양. 지금은 어떤 상황이냐면 서울 바로 밑에 있는 경기도, 분당, 과천, 수정구 이런 데가 뻘겋게 달아오고 있다는 거지. 이게 아래쪽으로 지금 경부 라인 따라가지고 이게 전이가 되고 있다는 거죠. 전이가. 경남 사구가 빨가니까 옆으로 퍼지는 거지. 우리가 위로 가는 것만 생각했잖아. 위로. 성동구라든지 광진구라든지 용산, 동작구 이런 데 퍼지는 것만 이야기했는데 훨씬 아래가 더 빨갛다는 거죠, 지금. 그 토지거래 허가 이후에는 오히려 성동구나 동작, 광진보다도 과천, 분당 이런 데가 더 빨갛다는 거죠. 특히 수정구 진하게 올라오고 있다는 거죠. 이걸 우리가 잘 이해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분당이나 구성남에는 입주 물량이 이제 없어요. 없어. 이게 가속이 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이게 이미 한강 주변 외에도 강남 사구 아래쪽으로도 빠르게 확산이 되고 있는 추세다라는 겁니다. 이게.
아파트는 망고쌤.
자, 거래량을 한번 볼게요. 거래량. 자, 이게 제가 일별로 거래량을 제가 뽑은 거예요. 일별로. 매일매일 거래량이 어떻게 되는지. 자, 여기 보세요. 여기. 여기 지금 이십구라고 되어 있는 거죠. 여기 튀어나온 거. 이게 우리가 저번 주 토지거래가 끝나는 삼월 이십이일이야. 이십삼일에 끝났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십삼일이고 이게 이십이일의 거래량이에요. 강남구. 물론 집계가 다 된 건 아닙니다만. 자, 강남구가 이런 모습이다. 그래서 토요일 지나고 나니까 거래가 하나, 둘, 세 개 빼고는 강남구 전체의 거래가 단 세 건이 등록이 됐다. 물론 집계가 돼봐야 알겠지만. 그러면 이렇게 말하면, 아니, 집계가 안 돼서 그런 거 아닙니까? 라고 말씀하실 수가 있으니까 제가 다른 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데이터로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요거는 강남구예요. 토지거래 허가 지정되기 전 이십이일, 이십삼일 거래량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부터 이렇게 됐는데, 자, 강동구 볼게요. 강동구는 그래도 뒤에 거래가 좀 있죠. 그런데 강남구, 서초구, 송파구, 용산구 네 개 구를 다 합쳐서 보면 역시나 이십이일, 이십삼일 이후에 거래량이 거의 없다. 그러면 다른 데는 어떠냐 이런 거죠. 자, 강동구 같은 경우 보세요. 강동구는 거래량이 있잖아요. 자, 그 다음에 광진구도 보면 거래량이 있죠. 그죠? 신고된 거래량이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제 이야기는 뭐냐면 이게 옆으로 퍼지고 있다. 이런 이야기 지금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거죠. 동대문구도 이후에 거래량이 뭐 큰 차이 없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다. 서대문구도 마찬가지다. 자, 성동구 보세요. 이게 이십이일이에요. 이십삼일부터 거래량이 의외로 많이 줄었어요. 성동구는. 성동구는 그동안 많이 올랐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성동구는 의외로 좀 거래량이 많이 줄었어요. 중요한 거는 경기도를 보자는 거죠. 경기도. 과천은 이십이일, 이십삼일 거래가 생각보다 별로 없었는데 그 이후에 거래 등록이 많이 되고 있다. 강남, 서초, 송파, 용산하고는 완전 패턴이 다르죠. 강남, 서초, 송파, 용산은 토지거래 재지정되고 나면서부터 싹 없어졌어. 거래량이. 근데 그 옆에 우리가 맨날 보고 있던 데 있잖아요. 성동구, 광진구 이런 데는 거래량이 늘었는데 과천은 더 많이 늘었다라는 겁니다. 이게 빠르게 퍼지고 있다라는 거죠. 분당 한번 볼게요. 분당. 분당구도 이십삼일 이후에 거래량이 좀 있죠. 수정구, 수정구도 마찬가지죠. 자, 제가 아까 보여드린 경기도의 경부 라인에 있는 구들이 빨간색이지만 거래량이 꾸준히 토지거래 허가구역 이후에 일어나고 있다. 제가 무슨 이야기를 하려고 빌드업을 하는지 곧 알게 되실 겁니다. 거래량을 보면 강남 사 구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전체적으로 지정된 구들은 거래량이 급감했지만 그 주변으로 거래량이 커지고 있는데 특히 경기도 쪽 거래량이 폭발하고 있는 모습들이 있다. 이런 모습이 보인다. 빠르게 확산되는 것 같다. 그래서 이번 토지거래 허가구역 재지정이 상승을 이제 강남만 뾰족히 오르던 거를 점점 완화시키는 계기가 됐는데 이번에 탄핵까지 겹치면서 이제 똘똘한 한 채를 다시 강남으로 가야 되나? 실거주가 안 되는데 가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함과 동시에 아, 근데 민주당이 잡으면 똘똘한 한 채면 강남에 육십억, 칠십억짜리도 규제를 안 할까? 그렇지 않은 거지. 내 생각인데 이거는 이제는 고가 일 주택자는 규제를 하고 그래야 더 시원하잖아, 지지자들한테. 저가 일 주택이나 일시적 이 주택자한테는 규제를 덜 할 것 같다는 거지. 그래서 이게 이제는 똘똘한 한 채가 소위 말하는 삼십억, 사십억, 오십억 하는 게 아니라 어쩌면 십오억 언저리에 있는 것들이 똘똘한 한 채가 될 수도 있겠다. 이제 똘똘한 한 채 이야기가 서민들의 이야기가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본다는 거죠.
아파트는 망고쌤.
이런 이야기하면 이렇습니다. 아, 경기가 침체가 됐는데 관세 전쟁인데 나라 망하는 거 아니야. 무슨 집 이야기예요? 지금 부동산 이야기하게 생겼어요. 관세 전쟁에 주가는 폭락하고 자산이 녹아내리는데 어떻게 부동산이 올라요? 대통령 탄핵까지 됐는데, 이런 이야기 하시는데 위기랑 침체랑 구분이 좀 어려우신 것 같다. 부동산은 주식이나 코인 같지가 않다. 이런 이야기예요. 자, 보세요. 요 파란색 선이 뭐냐면 우리나라의 잠재 성장률 추정치입니다. 자, 이천 년부터 보면은 오 퍼센트대에 있던 잠재 성장률 추정치가 점점 내려와가지고 삼 퍼센트대, 그리고 지금은 이 퍼센트 초반까지 내려갔다는 거죠. 그렇죠? 이게 뭐냐면 우리의 잠재 성장률이 점점 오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까지 내려왔다는 이야기는 뭐야? 우리의 에너지가 점점 약해지고 있다. 이게 이제 침체에 들어가고 있다. 소비도 안 된다. 이런 이야기가 이거잖아요. 근데 아파트 가격은 어때요? 너무 많이 올랐는데요. 그리고 여전히 오르고 있는데요. 제 이야기는 뭐냐? 침체랑 아파트 가격이랑 별 상관관계가 없는 것 같은데? 자, 우리가 집값이 내렸던 거는 경제 위기 때지. 마이너스 성장을 하고 나라가 당장 망할 것 같은 그럴 때지. 침체일 때는 오히려 가격이 더 오르더라. 침체니까 돈을 풀고, 돈을 푸니까 가격이 더 오르더라. 특히 서울은 그렇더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서울은 공급이 부족한 상태이니까 항상 오르는 건 상수인데 금리에 따라서, 금융 환경에 따라서 이게 세기와 속도가 약간씩 달라지는 그런 것밖에 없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관세 전쟁이 온다고 해도 <laughs> 아파트 가격의 흐름을, 방향을 바꿀 수 있겠냐 없겠냐. 바꾸려 그러면 관세 전쟁이 우리의 경제 위기로 와야 되는데 그럴 확률이 몇 퍼센트나 되겠냐 이런 거죠. 그냥 주가가 많이 빠져가지고 내 자산이 좀 녹으니까 부동산도 그럴 것 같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건 아닐까. 그런 이야기입니다.
아파트는 망고쌤.
결국은 뭐냐면 돈의 양에 따라서 집값이 움직이는 거다.
집이 오르는 게 아니고 돈이 많아지는 거다. 단기적인 흐름보다는 긴 흐름을 봐야 되는데, 제가 항상 보여드리는 거잖아요. 인덱스고 자료. 이 빨간색은 유동성이 증가하는 추세를 보여주는 거고, 유동성은 거의 일정하게 거의 직선으로 이렇게 오르고 있고, 서울의 아파트 가격은 이 유동성을 기준으로 올라가기도 하고, overshooting 된 거죠. 이천육 년. 그 다음에 내려오기도 하고, 그 다음 다시 overshooting 됐죠. 이천이십 년. 그리고 다시 이제 다운슈팅 돼갖고 다시 올라오고 있다. 그렇게 보면은 돈 늘어나는 속도를 서울 아파트 가격이 못 따라가고 있는 것 같다. 이게 중요하다. 정책보다 중요하고 탄핵보다 중요하고 그렇다. 근데 선생님, 규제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규제를 하겠죠. 정부의 규제가 집값을 잡는 게 아니에요. 정부가 규제한다고 해서 돈이 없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다만 돈의 흐름의 방향을 바꾸는 거예요. 다주택을 활용해서 돈을 벌던 시대에서 다주택 규제를 꾸준히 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다주택이 아니라 다른 쪽으로 돈이 가게 되는 거죠. 돈의 총량이 계속 늘어나고 있으니까 어디론가 갈 거 아닙니까? 그게 이제 실수요자에게 갔다라는 거고, 그래서 지금 실수요 위주의 시장이 만들어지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천십 년대보다 다주택자들이 많이 빠졌기 때문에 막 실시간으로 반응하는 그런 시장이 아니라 그냥 꾸준히 진득하니 쭉 이렇게 올라가는 시장, 속도는 느리지만 아주 무겁게 가고 있다는 건데요. 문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주택수 비율에 따라서 일 주택까지는 우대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이제 비싼 거, 강남처럼 뾰족한 거 삼십억, 사십억, 오십억짜리가 아니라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이십억 이하, 지난 정권에서는 십오억까지가 고가주택의 기준이었던 것 같아요. 이제 십오억 언저리에서 그 이하는 우대하고 일 주택이라도 그 이상 가면은 규제를 하지 않겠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똘똘한 한 채가 좀 더 가격이 내려와 있는 똘똘한 한 채가 될 것이고, 이제 우리 서민들의 이야기가 될 것이다. 이렇게 예상하는 거죠. 그래서 그에 맞춰가지고 정부가 돈을 없애는 게 아니잖아요. 정부가 또 때문에 기본소득이라고 하고 돈 풀 거고 선거하느라고 돈 풀 거고 그 돈이 다 어디 가겠습니까? 돈이 없어집니까? 안 없어진다는 거죠. 결국에는 어디론가 흘러가는데 규제는 방향을 바꾼다는 거죠. 다주택들한테 돈이 가느냐 아니면 실수요자의 돈이 가느냐, 그 방향을 바꾼다는 거죠. 그게 계속되면은 이제 붙는 거지. 결국에 뭐냐면 다주택자들은 배제하고 일 주택자들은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실수요자들은 막을 수가 없는데 고가주택이 아니라 저가주택을 막을 수 없다. 그러면 결국에는 이제는 이십억 이하의 시대가 오지 않겠냐. 그러면서 옆으로 빠르게 퍼지지 않겠냐. 이런 게 장기적인 올해 연말에 추세가 되지 않겠나. 대통령이 누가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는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전략을 펼쳐야 될지, 다주택자는 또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게 궁금하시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월 십이일, 십삼일 특강 오시면 제가 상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의 똘똘한 단체 망고쌤이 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답정남, 아파트는 망고쌤. 궁금하지 않아요? 오늘 지나고 내일 되면 또 여러분의 감정의 크기는 많이 작아질 거예요. 그래서 이, 삼 일 지나고 주말 지나고 나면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실 겁니다. 두고 보자고요. 다음 주 금요일에도 똑같은 이런 감정일지 보자는 거죠. 아닐 것 같다. 언제 그랬나는 듯이 또 웃으면서 채팅하고 그럴 거다. 자, 여러분들은 현명하시니까 좋은 결정하시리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